서울 여의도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한 국제금융센터 IFC 5개 건물의 매각 작업이 본격 시작됐다고 합니다. 미국 AIG 본사가 IFC 매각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 금융업계에 따르면 IFC 건물의 소유주인 미국 AIG 본사는 최근 미국 투자은행 IB 업계에 의뢰해 매각 전략 컨설팅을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번 IFC 매각에 정통한 복수의 부동산 금융업계 관계자는 미국 AIG 본사 차원에서 매각 방법과 가격 시기 등에 대한 검토를 시작했다며 당장 내년부터 매각이 가능하기 때문에 올해 말께는 시장에서 구체적인 매각 일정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AIG 글로벌 리얼 에스테이트 디벨롭먼트 IH도 매각 사실을 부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매각 가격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는 IFC 5개 건물의 매각가는 최소 2조 원에서 최대 3조 원 사이인데요. 상업용 부동산 업계의 한 관계자는 최근 여의도 대형 빌딩의 3.3제곱미터당 거래가를 기준으로 하면 IFC의 매각 가격은 최소 2조 4천억 원에서 2조 7천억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IFC의 사업비가 총 1조 5,140억 원임을 감안하면 매각 차익만도 1조 원을 넘길 가능성이 큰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는데요. 특히 서울시가 여의도를 아시아 금융허브로 육성하기 위해 IFC 사업 시행사인 AIG에 여러 특혜를 제공한 바 있어 AIG가 시세 차익을 챙겨 한국을 떠날 경우 론스타 이후 최대 규모의 외국계 먹튀 논란이 불거질 것으로 보입니다.